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자, 우리 어, 구속언약 첫 번째 시간, 우리 하나님은 나를 언제 부르셨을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한번 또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 언약을 공부하고 있죠? 언약은요, 크게 우리가 세 가지로 우리가 크게 분류를 해볼 수가 있거든요. 자, 언약은 먼저 지금 배우고 있는 이 구속언약. 자, 언약을 크게 세 가지로 나눈다면 구속언약과 그리고 창조언약, 창조언약, 그리고 은혜 언약, 이렇게 세 가지로 우리가 분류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잘 아는 뭐 노아 언약이라든지 아브라함 언약이라든지 뭐 이런 언약들 있죠. 그 언약들은 다 어디에 속하냐면 이 은혜 언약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우리는 이 구속 언약을 배우고 있고요. 창조 언약은 우리가 이 다음 챕터에서 배우게 될 텐데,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우리가 잘 아는 그 구절 있죠. 그게 바로 창조 언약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큰 세 분류 중에서 오늘 배우는 게 이 구속 언약. 어, 지난 시간에 잠깐 이야기했었어요. 그쵸? 이 구속이라는 단어의 의미를 생각했고, 그 구속의 약속이, 구속의 약속을 누가 하셨냐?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사이에 있었던 언약이다. 그래서 다른 언약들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었던 그런 언약이었는데, 이 구속 언약은 좀 특이하다. 하나님 사이에 있었던 언약이다. 라는 이야기까지 여러분에게 어, 말씀을 해드렸었죠. 자, 여러분, 우리는요, 이 언약에 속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우리를 대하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시거든요. 어, 우리가 성경에서 만나는 모든 약속들, 자, 지금 구속언약 만나고 창조언약 만나고 은혜언약에서 막 노아언약, 아브라함 언약, 뭐 모세 언약, 다윗 언약, 사실 그거 말고도 많은 언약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언약들을 여러분이 계속 만나게 될 텐데, 이 그 모든 성경에서 만나는 언약의 약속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점진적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계시가요, 점진적으로 점점 더 많이 계시된다는 거예요. 역사의 진전과 더불어서 하나님 자신과 그 하나님의 그 구속 계획을 점점 더 많이 계시한다는 거예요. 그 계시는요, 그럼 이 A 약속이 있었는데 B 약속이 왔어. A 약속 없어지고 B 약속이 생기는 거 그렇지가 않고요. 그 계시는요, 다 지속적이에요. 지속적. 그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언약은 지금 나에게도 해당하는 언약이고요. 노아에게 했던 그 언약이 지금 나에게도 해당하는 언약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계시는요, 지속적입니다. 이전의 약속을 막 바로잡고 이런 게 아니에요. 어, 새로운 계시가 옛것을 교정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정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계시에 어, 이 새로운 내용을 더 내가 더 명확하게 알 수 있을 만큼, 일 더하기 일을 배웠어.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곱하기 배운다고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이 어, 하나님이 하나님의 계시를 더 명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게 해주시는 거예요. 어, 이 어, 하나님은요, 보강하시고 추가해 주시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언약은 어떤 통일성을 가지고 있다? 이건 매시간 여러분 강조해 주셔야 됩니다. 모든 언약은 다 뭘 말하고 있다? 언약의 통일성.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된다. 이 하나님의 뜻을 점점 점점 더 우리가 분명하게 이 조금만 보이던 것이 점점 점점 더 제대로 많이 보일 수 있게, 자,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그렇게 분명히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계시인 성경은요, 우리를 너는 아담 안에 있는 자인지 아니면 너를 너는 지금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인지를 우리가 볼 수 있게 합니다. 아담은 우리의 대표자였죠. 하나님이 아담과 맺은 언약은 아담 안에 있는 모든 그 아담의 후손들에게 효력을 미칩니다. 아빠의 결정이 자녀들에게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 말이에요. 우리가 여기 사는 거 우리가 결정했나요? 우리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나는 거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었죠? 우리 윗대가 여기 살고 있었으니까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영향을 끼치는 것처럼요. 아담이 언약을 파기해서 저주 아래 있게 됐어요. 그러면 우리 역시 그 죄의 영향력, 어, 저주의 영향력 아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담 안에 있는 자에게 아담의 범죄가 영향을 미친다는 어, 이것은 다시 말하자면 또 뭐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은혜와 칭의의 효력이 작용한다는 걸 뜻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로 부르신다는 이 첫 언약. 어, 하나님이 어, 우리 주원이 너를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 안에 속한 자로 너를 부르셨어. 그 첫 언약은 언제 있었을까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은 언제일까요? 역사는요, 시작이 있고요, 끝이 있어요. 우리 인생도요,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요, 지금의 인생이 그 인생의 끝에, 우리 인생의 끝에 끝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끝에 결정된 그것이 영원한 삶, 어, 일지, 어, 그 영원한 삶이 영벌일지 영생일지를 결정하는 유일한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아는 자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성경에서 야곱을 보셨죠, 여러분. 자신의 생각으로 가득 찼던 그 야곱. 음, 자신의 생각으로 가득 찼던 야곱을 하나님은요, 하나님 나라로 부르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라고 하나님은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한다고 약속하시고요. 그 약속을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라는 구원의 목적을 이루시기 위해서 구원하십니다. 야곱에게 주신 그 약속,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이끌어 너를 지키며 너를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 거야. 하나님 나라로 돌아오게 할 거야 라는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아버지의 사랑이 감사한 줄 모르고 집을 나간 탕자 같은 우리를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은 어, 언제 부르시기로 작정하셨을까요? 아이들에게 한번 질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를 언제 부르셨을까가 큰 제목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를 부르셨다고 네가 인지한 시기는 언제야? 하나님이 날 불렀구나 라고 인지를 한 적이 있니? <laughs> 인지한 때는 언제였니? 어떤 계기로 그런 생각을 했었니?
어, 내가 깨달은 시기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실제로 우리를 부르신 시기가 있습니다. 엄마는 아까부터 부르고 있었어. 근데 내가 다른 거 하느라고 막 티비 보느라고 막 못 듣고 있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들은 시간이 세 시였어. 엄마는 두 시부터 부르고 있었는데 그렇다고 해서 엄마가 부른 게 두 시부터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겠죠. 어, 엄마는 계속 이게 옳은 거라고, 너에게 이게 좋은 거야 라고 계속 가르쳐줬어. 근데 계속 내 생각을 주장하다가 내 마음대로 한 결과를 맞닥뜨리고 나서야, 아, 엄마의 가르침이 옳구나. 엄마가 나에게 이걸 지금 말해줬구나. 지금 말해준 게 아니야. 엄마는 이전부터 계속 말해주고 있었어요. 그쵸? 자, 어, 이 엄마가 그 전부터 얘기하고 있었는데 내가 지금 인지했다고 해서 그 지금 얘기한 건 아니잖아요. 그쵸? 엄마의 사랑을 언제 깨달으셨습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깨닫기 이전부터 엄마의 사랑은 존재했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부모가 되고 나서 아, 우리 엄마가 나 이렇게 사랑했구나 라고 깨달아요. 그런데요, 엄마의 사랑은요, 그러면 그때 시작된 게 아니죠. 그 전부터 지속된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내가 깨닫기 이전부터 엄마의 사랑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셨습니까? 아직 못 깨달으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은요, 어, 나를 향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내가 깨달았든지 깨닫지 못했든지 나를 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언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로 하나님께서 어, 부르시는 것을 언제 작정하셨을까요? 자, 이거는요, 우리가 인지한 시기가 물론 있죠. 그 우리가 그것을 깨달은 시기, 어, 그것도 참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요, 이 하나님께 진짜 답이 있어요. 하나님이 언제부터 부르셨는지, 어, 그거는요, 하나님께 답이 있어요. 하나님이 답을 어디다 써놓으셨죠? 답은 항상 성경에서 찾아봐야겠죠. 하나님이 부르셨다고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을 보면, 자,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그럼 한 소망 안에서 부르셨다는데 그 부르심의 한 소망은, 나를 향한 소망은 뭘까? 뭐 이런 질문을 해보셔도 좋아요. 자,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이렇게요. 너희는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 자, 우리는 부르심을 받았거든요. 자, 근데 사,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을 한번 볼까요? 자, 언제 우리를 언제 택하여 부르셨는지 여기 정답이 나오죠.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아우, 왜 택하셨는지, 왜 부르셨는지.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는데요. 하나님이 우리를 어, 부르시는데 택해서 우리를 부르셨잖아요. 그쵸? 그 작정함은 언제입니까? 창세전에. 창세전에. 창세전에라는 건 언제예요? 창세전에. 창세전에는요, 언제냐면 창세가 뭐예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나왔어요. 여기요, 왜 부르셨는지도 나왔어요. 자, 택해서 뭐예요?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려고는 뭐예요? 뭐 하려고 하면 그거는 뭐예요? 그 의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를 부르신 의도는 무엇입니까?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제가 며칠 전에 이제 결혼 강의를 하면서 하나님이 남편을 통해서 아내에게 하고자 하시는 일, 아내를 통해서 남편에게 하고자 하시는 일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었는데, 남편이라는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은요, 남편에게 그리스도와 같은 사랑을 아내에게 주라고 하나님 하시잖아요. 그렇게 해서 아내요, 아내는요, 이 땅을 살면서 타락의 영향 아래서 어떻게요? 흠도, 흠도 생기게 됐고요. 깨어짐도 있단 말이에요, 내면 안에. 그런데 하나님이요, 그 남편의 사랑을 통해서 깨끗하게, 거룩하고 흠이 없게, 정말 남편의 사랑으로 깨끗하게 씻기게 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요, 어, 이 남편의, 남편은요, 하나님이 아내를, 아내라는 존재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 남편이라는 존재도 이 땅을 살면서 참 어렵고 힘든 이 타락의 비참함에 이 속해 있는 이 땅을 살면서 그 안에 타락의 영향이 임한 곳이 분명히 있습니다. 음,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요? 아내의 사랑을 통해서, 정말 주께 하듯 하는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 남편을요, 어떻게 해요? 그 아내, 하나님 사랑, 하나님께 받아서 이 남편을 섬기는, 정말 그리스도께 하듯 섬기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하는 그 섬김을 통해서 남편 하나님이 깨끗하게 씻어주기를 바라세요. 거룩하고 흠이 없는 존재로. 여러분, 하나님이요, 우리를요 부르셨어요. 우리를 택하셨어요. 하나님이 창세전에 택하셨어요. 뭐 하려고요? 우리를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창세 전에 아셨어요. 이미 타락의 일이 있을 걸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이 아니 내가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는데 아 진짜 안 되겠네. 어 아니 나는 인간이 행복하게 살려고 했는데 갑자기 이런 일이 발생해버렸어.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요 창조하시기 전부터요, 우리를 창조하셔서 이런 어려움이 있을 거라는 걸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하나님은요 어떻게 해요? 이 그 우리가 그렇게 됐을 때 어떻게 하실지까지 하나님은 계획을 이미 다 세우셨다는 거예요. 창세 전에 어 우리가 갑작스러운 일이 발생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어 자 우리 회의 셋이 회의하자. 아 갑자기 이런 일이 발생했으니까 비상대책위원회를 꾸려서 자 누가 갈래? 예수 예수님이 제가 가겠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 그게 아니고요. 이 창세 전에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은 계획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는 그 계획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가요 이 흠이 있고요, 우리 부족함을 많이 느끼시죠. 우리 연약함을 많이 느끼시죠. 그런데 하나님은요 우리가 그런 존재인 걸 모르고 내가 사랑했네, 이게 아니고요 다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어떻게 하시려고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깨끗하게 씻겨주시려고. 음. 하나님은 창세 전에 이미 우리를 향한 그 계획을 가지고 계셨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언제 택해서 부르셨냐고요? 하나님이 언제 택해서 우리를 부르셨습니까? 창세 전에. 창세 전에 언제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이 하나님께서 어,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요, 지금 우리 눈앞 앞밖에 못 가요, 못 봐요. 그쵸? 근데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있었던 약속. 오늘 우리가 배우고 있는 이 구속 언약은요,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있었던 약속입니다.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어, 누가 세 분이 계셨어요. 누가 계셨죠? 맞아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성부, 성자, 성령, 성자. 그쵸? 오늘은요, 이, 그, 우리가 이 과에서는요, 구속 언약. 어, 구속 언약은요, 이 세 분 사이에 있었던 약속입니다. 이 세 분이 어떤 약속을 하셨을까를 이것도 역시 어떻게 해요? 어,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봐야겠죠. 자, 그래서요, 어, 우리가 이제 아, 어, 우리가 이, 이제부터 이런 내용들을 이 뒷과에서부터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오늘 포인트 여기 정리가 돼 있죠. 자, 하나님이 우리를 뭐 하셨습니까? 부르셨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부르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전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의 전에 나아갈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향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로 부르시는 것 언제 작정하셨을까요? 답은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창세기 일 장 사 절을 보니까 우리를 하나님이 택하셨어요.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어요. 언제요? 창세전에. 언제입니까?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우리가 창조되기도 전에 하나님은 어떤, 그 전에 어떤 일이 있었을까? 그게 오늘 우리가 이 과에서 배울 구속 언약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어, 누가 계셨습니까? 자, 이 성부, 성자, 성령, 이 어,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께서 어떤 약속을 하셨는지 우리가 이 과에서 성경을 근거로 해서 하나하나 자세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기억합시다. 어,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그 부르심, 하나님이 나를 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요, 오늘도 우리는 실수가 많고 연약함이 많고 하나님이요 그거 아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요 나를 택하셨는데 내가 그런 모습이 있을 거를 알면서 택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기 원하신다고요? 그 오점을 다 깨끗하게 씻어주기 원하신다. 어, 오늘 나에게는 나의 그런 분이 계시다 라는 거를 여러분이 생각하면서 또 힘차게 어, 그렇게 어, 또 오늘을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